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뭐 더 할 말이 없어요.
이게 되게. 자, 안녕하세요. 운수대통로지스 안차장입니다. 오늘 영상 촬영 나왔는데 오늘은 편의점 상온 기사님 차를 타볼 거예요. 그래서 저희 기사님 중에 잘하시는 분 연락을 드려서 미리 사전에 양해를 구했고, 같이 한번 배송 나가면서 편의점 상온은 요즘에 어떤지, 그리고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서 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센터에 왔는데 이제 기사님 바로 만나서 상차하는 모습과 하차하는 모습, 그리고 인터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이제 바쁘시니까 이따가 좀 이야기 나누시고, 지금 벌써 좀 몇 집 상차를 다 끝내셨고, 몇 집 거예요 지금 여기 안에 거는? 6집. 오늘 가는 집은 몇 집이에요 총?
9집.
9집. 편의점 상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빅박스에다가 음료수들을 이렇게 분할을 하죠. 기사님들이 이렇게 분배를 해서 잘 위치 체크하고 상차를 하시는데, 사장님 혹시 갑자기 궁금한 게 보통 기사님들마다 지금 상차하는 방법이 좀 다르잖아요. 사장님은 실으실 때 좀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지.
저는 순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네, 지그재그로. 자, 편의점 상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 음료수나 이런 박스 형태 라면, 과자 이런 것들이 가장 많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가는 점포 수, 개수 맞춰서 분배를 해서 상차를 해야 됩니다. 지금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고, 그리고 별도로 이런 술, 양주, 비싼 주류들도 따로 분배를 해서 정리를 해야 되고, 또 여기 담배, 그리고 소분으로 되어 있는 이런 작은 물품들까지도 잘 정리를 해서 상차를 해야 됩니다. 이제 오늘 물량은 상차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사장님 센터에서 상차 부랴부랴 하고 간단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검단센터에서 상온 기사를 하고 있는 임창훈 기사라고 합니다.
아유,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센터에서도 유명합니다. 예, 저희 기사님이신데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나와서 요즘 편의점 문의가 또 많이 오고 있어서 상온 기사님들 어떻게 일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사장님 제가 요청드렸죠.
네네네.
오늘 일하시니까 보여드릴 텐데 상온에 대한 상차 또 여쭤볼 거고, 그리고 이따 하차지는 영상을 찍을 수 있으니까 찍으면서 또 하차에 대한 부분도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서울 쪽 들어와 가지고 이제 신호도 많이 있고 하니까 중간중간 인터뷰 요청드리고, 자, 오늘 총 9집 가는데 오늘 난이도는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되나요?
네. 아, 오늘 난이도는 거의 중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하.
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오늘이 11월이니까는 가을이죠. 가을, 겨울 정도 됐는데 여름에가 편의점은 힘들단 말이에요.
네.
그죠?
여름에 물량이 아무래도 많으니까.
예, 여름에 이제 물량 많을 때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데, 그 사장님 생각하기에는 어때요?
제가 생각하기에 물량 많은 거 당연히 겨울보다는 힘들긴 힘든데 여름에는 누구나 다 힘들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도 조금이나마 덜 힘든 곳이 물량이 아예 많아서 지원으로 빠지게 되면 점포수를 아무래도 조금 가니까 그게 조금 더 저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이게 많이 이제 물품을 시키다 보니까는 지원도 빠져.
그렇죠.
그러니까 10개를 다 가는 게 아니라 나는, 예, 9집이든, 예, 좀 줄어드는 거지.
뭐 9집을 가든 8집을 가든. 그렇죠. 저는 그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아, 맞아요. 아, 좋습니다. 이것도 좋은 팁이에요.
예, 예.
보시는 상온 관심 있으신 분들도 저기 체크하면 좋으실 것 같고, 현재 상온으로 일하고 계신 기사님들도 이 마음은 똑같으실 거예요.
아마 100이면 100 다 비슷하실 거예요.
그러죠.
예.
<laughs>
하다 보면 느끼실 거예요.
맞습니다.
예.
저온 기사님이랑 그런 게 차이가 많이 있죠. 저온도 마찬가지인데 점포수 차이가 많이 나니까.
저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상온은 뭐 9집, 10집, 많으면 12집도 가는데 저온은 막 30집, 막 뭐 20 몇 집 가잖아요.
예. 그쵸. 25개에서 35개 사이.
상온이 전 난 것 같아요. 아무 힘든 게 좀 난 것 같아요.
뭐 장단점이 있는데 그 부분은 여러 가지를 체크해서 기사님들이 원하는 걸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상온편입니다. 사장님, 보통 상온 기사님들 볼 때 막 등짐 3, 4개씩 진다, 뭐 5개씩 진다 하잖아요. 의미가 있을까요?
시간에 쫓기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근데 시간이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나요.
예.
그러니까 저는 한 개씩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개씩, 다치지 않게 한 개씩.
오래 하는 게, 롱런하는 게 괜찮은 직업이다 보니까 오래 하는 게 최고의 낫어요.
맞아요. 예, 또 기사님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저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무리해서 하지 않고 하나씩 이렇게 몸 걱정을 하시면서 하차를 합니다. 막 이런 것들을 이 하나, 둘, 셋, 네 개를 막 등으로 막 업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굳이 저희 사장님 말씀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건강 챙기셔서 차라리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게 낫지, 무리해서 들다 보면 팔 엘보도 나가고 팔목도 다치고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하나씩 <laughs> 구루마로 가져가서 이렇게 내려드리려고 합니다.
택배 찍는 거예요.
상온 같은 경우에는 이 택배도 이렇게 하니까 그거에 대한 체크를 좀 해주시고 계시네.
택배 수거할게.
네, 수거할 택배. 아, 이런 식으로 핸드폰도 다 찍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상온 기사님들이 해야 될 일이고요. 택배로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조금씩 수입이 나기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짭짤해요? 물량이 보통은 구루마로 해서 뭐 한 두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여름에는 더 많겠지만, 잠깐 여기 점착 시간 맞추려고 잠깐 주차를 해놓고 사장님과 간단한 인터뷰를 좀 할 겁니다.
원래 바로바로 가면 좋긴 한데 여기 시간이라는 게 어쨌든 규율이 있으니까 규칙이 있고 그것 때문에 조금 약간 기다렸다 가야 돼요.
예, 그렇죠. 예. 아까 전 택배 반납하고 뭐 핸드폰으로 찍으시고 이렇게 확인하시고 하셨는데 택배가 아까 좀 짭짤하시다 그랬어.
네. 그러니까 코스마다 달라요.
어느 정도요? <laughs> 그래서 그렇죠.
택배가 많은 지역은 좀 번거로움이 있는데 좀 이제 수입이 좀 있고, 택배가 없는 코스는 그만큼 이제
그렇죠.
떨어지고.
그쵸.
네. 곧.
좀 번거롭긴 해요.
네.
번거롭긴 한데 월급 받을 때 조금 짭짤합니다.
네. 자, 이번 매장은 이제 옆문 이용해서 내릴 거예요. 옆문으로. 무리하지 않고 한두 개 정도만 사장님은 하십니다.
네.
근데 기사님들마다 차이는 있어요. 차 제원도 다르기 때문에 사장님이 옆문으로 좀 크게 열리는 거예요. 하나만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장님은 두 개로 땄습니다. 여기 넓게. 자, 지금 오셨는데 점주님께서 바로 얘기하시네. 점주님께서 기사님은 걱정하지 마시라고 너무 잘하시는 기사님이라고 얘기해 주시네요. <laughs> 상온이라서 과자나 라면 이런 거 있을 때도 있고 참 다양하게 있습니다. 여기는 물이 많네요. 생수가. 차를 대놓고 매장 앞에까지가 짧아서 이거는 굉장히 수월합니다. 근데 사장님 코스니까 이런 거지, 차에서 매장까지 먼 곳들은 또 이걸 다 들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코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래봐야 살 때 한 매장 보니까 평균 보통 한 5분? 지금 현재는 5분 10분 안에 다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아까도 사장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런 것들 음료수라서 좀 무거워요, 상온은. 이런 걸 한 번에 기사님들이 막 3개씩 4개씩 해서 막 갖다 주니까 힘든데, 사장님은 물론 가까운 건 있겠지만 하나씩 또는 2개씩 정도만 해서 허리나 뭐 팔꿈치에 무리 안 가게끔 일을 하십니다. 이게 보니까 점주님이랑도 관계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다른 매장들도 그렇지만 이 매장 사장님도 그렇고 되게 잘 친절하게 해주시네.
네, 몇
자, 이 집도 마무리됐습니다. 이것도 왜 이렇게 세워놓으신지 아셔야 돼요. 편의점 하실 분들은 높이 쌓으면 넘어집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일부러 맞춰놓은 거예요. 점주님들이랑의 관계가 좀 힘든 경우들이 많아요.
아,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사장님은 다 인사하면서 되게 잘 진행하시고, 아까 전에도 요 지금 금방 하신 매장 점주님도 너무 좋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렇게 하는 요령이 있었나요?
제 시간에 잘 갖다 주고 자주 뵈면 시간이 알아서 해결해 줍니다.
네.
그런 거.
따로 더 할 게 없고.
네, 할 게 없어요. 늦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서 시간을 잘 맞춰서 더 좋아해 주시니까 더 금방 친해질 수 있지 않았을까?
네, 사장님은 이제 긍정적으로 잘 이렇게 또 인사도 잘하고 막 이렇게 하시니까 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자, 이제 막지까지 완료했습니다. 이 매장 막지까지 했습니다. 박스 회수하면 오늘 일정 끝이고요. 근데 2회전 시간대가 이제 편의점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네.
현재 1회전은 오전에 상차해서 오후에 빨리 끝나고 다시 들어가서 새벽에 할 걸 상차 다시 또 바로 하시는 거죠, 그죠?
그렇죠. 예, 바로 물건 가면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 걸 바로 싣고 그 다음 집에 가셔서 주무시고, 그리고 좀 새벽 일찍 일어나서 내려드리고,
네. 그렇죠. 애들 잘 때.
아주 사장님 아까 영상에는 안 담겨 있지만
육아에
저는 최고 좋은 겁니다 라고 하셨었어요. 그리고 그죠? 2회전도 하고 수입도 높으시고 시간대도 딱 적당하고 집이랑 센터도 가까워요.
맞아요.
사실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편의점은 최대 장점이 좀 가깝게 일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사장님은 그 조건을 다 갖추셔서 지금 거기에 또 사실 자녀를 키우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쌍둥이다 보니까 더 많이 힘들기도 하고 돈도 많이 들어가실 텐데 그러면서 만족하면서 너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그쵸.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뭐 더 할 말이 없어요.
이게 되게 네, 제가 하면서 제가 왜 묻냐면은 제가 아까 전에 사장님한테 영상 촬영하면서 사전에 이제 말씀드렸거든요.
네.
이거 거짓 없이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워낙 이제 영상 찍다 보면은 좋은 내용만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데 사장님은 진짜 좋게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더 지금 <laughs> 예.
뭐 코스마다 다르겠지만 일하는 시간대에 비해 금액을 어쨌든 높게 받을 수 있고 스트레스가 없어요.
예.
뭐 직장 상사나 뭐 이런 스트레스가 아예 없고 혼자 일하는 거다 보니까 운전에 대한 피로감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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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운전에 집중하시고.
네.
그리고 사장님 상황에 또 너무 맞고 집도 가깝고 하니까 그게 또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한테는 최적화된 일이에요. 센터랑 가까운 게 최고고.
자, 오늘 배송 잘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사장님과.
네.
사장님 2회전을 나가시기 때문에 센터 다시 돌아왔고 내리고 나서 이제 상차를 다시 시작하실 거예요. 제가 1회전만 같이 따라갔는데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하죠.
<laughs> 문제없게 잘하고 계셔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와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때도 제가 식사를 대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시간을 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인사를 할 건데 앞으로 상온 일 하시면서 크게 사고 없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이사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